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말씀 시편 팔십일 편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내 백성이여 들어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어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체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원하신 주님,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 주님의 자비하심과 풍성하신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도 거룩한 복된 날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구별된 삶으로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 풍성함으로 오늘도 복되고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과 자녀와 기업을 돌보시고 아버지 하나님 소망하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께서 늘 불꽃 같은 눈동자, 늘 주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보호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늘 복되고 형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마음은 원일에 연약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도울 수 있는 것들이 한계가 있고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힘과 소망과 능력이 되시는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영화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모든 삶을 주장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그의 삶 가운데 자녀의 기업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평안하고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예수 중심의 믿음의 가정을 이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때를 사랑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에 공급하심으로 주여 오늘도 복되고 형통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을 돌보시고 또 육체의 연약함으로 인해 아파하고 있습니다. 주님 보혈의 손으로 안수하시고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믿음으로 순종하여 열매 맺는 귀한 말씀, 축복의 말씀, 능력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는 이 다윗과 동시대의 이 성가대 악장이었던 이 아삽의 저작으로 초막절 또 유월절 같은 민족의 절기를 맞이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과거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역사를 회고함으로 또 백성들의 영적 각성을 촉구하기 위해서 낭송되었던 지혜시적 성격의 감사 예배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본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는 멸망당하지만 순종하는 자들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하는 이 극명하게 대조되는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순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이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경외하는 자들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지금 교훈해주고 있죠. 기쁘게 노래하며 즐거이 소리치며 실을 읊고 소고를 치고 수금의 비파를 아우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에서 우러나오는 그 기쁨의 찬양, 혼신을 다하는 경배를 드려야 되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죠. 여러분, 이러한 찬양의 삶은 은혜입니다. 기뻐서 노래하고 즐거이 찬송하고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찬송하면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성도의 더 없는 축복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지으신 이 대자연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맑은 하늘, 또 물소리, 또 새소리, 바람소리, 이 들으면 얼마나 마음이 시원해지고 정신이 맑아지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이 만드신 그 대자연 속에서 참 행복함을 느끼죠.
하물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하신 우리 인간, 특히 구원받아서 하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백성들이 이 찬양의 소리를 올려드릴 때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우리가 저 물소리, 새소리, 바람소리를 들으면서 참 얼마나 시원하고 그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이 창조한 당신의 자녀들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즐거워할 때에 여러분 얼마나 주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함의 기쁨이 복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또한 시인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이 마땅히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깨닫고 감사하며 더욱더 하나님께 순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이죠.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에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격해야 될 것은 구원의 은총에 대한 감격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데 너무나 많은 순간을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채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속하고 구원하시기 위해 당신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셨는데 우리는 참 하나님께 인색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며 우리를 향한 그 기대, 여러분 그 기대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친밀함을 갖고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즐거워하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양식이 되고 능력이 되고 풍성한 은혜에 의해 복이 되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이죠. 그 기대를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그의 주의 도를 따라 살 때에, 그리하면, 오늘 십사 절의 말씀처럼 그리하면 우리가 그 말씀에 따라 주의 도를 따라서 우리가 주의 구원의 은총에 감격하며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그리하면 오늘 십사 절에 십오 절의 말씀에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오늘 이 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이 뜻은 하나님을 진실로 섬기지 않고 다만 두려움 때문에 겉으로만 복종하는 채 하는 자들의 시대는 결국 파멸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십육 절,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그리하면, 우리가 말씀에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의 도를 따라 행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나아가면 기름진 밀과 오늘 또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파멸에 이르지만 하나님께 돌아와 순종하는 자들은 반드시 복주고 복주심으로 번성하게 하신다는 것, 만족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기름진 밀, 이것은 최상의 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 이 꿀, 여러분 이 꿀은 달콤하지요. 피곤해 지친 사람이 이 꿀을 한 스푼 먹으면 눈이 밝아지고 힘을 얻죠. 그 꿀은 사람을 참 행복하게 합니다. 이 한이라고 하는 이 꿀, 그 의미 속에는 감미로운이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달콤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게 하시겠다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바로 이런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구원의 감격, 그 은혜를 감사하고 항상 즐거이 찬송하고 기쁨으로 주님을 높여드리고 또 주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기쁨으로 청종하고 준행함을 통해 주의 도를 행함을 통해서 최상의 밀과 반석에서 그 꿀처럼 우리의 삶을 기름지고 참으로 행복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풍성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동원교회 성도들 가정이 기름지고 달콤한 행복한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세 가지의 기도 제목, 첫 번째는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풍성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 동원교회 성도들 가정이 기름지고 달콤한 행복한 가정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고 내일 주일 함께 만나 예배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할 수 있는 은혜 있게 하시고.